십일월 어, 소띠 때 집을 내놨는데 나가려고.
그렇기 때문에 부정청이나 부정청이나 내가 병상이 좋든지 병원에 신세를 지든지 병원에 신세를 질 수 있는 부분을 피해가게 됩니다. 신세를 지는 수양 기회를 보니까 엄마는 병원을 왜 써? 내가 말하고 집 빠져도 병원을 더 안배를 해야 돼. 그렇게 하셔. 지금 상태에서 돈 더 빠지면 안 돼.
엄마 만약에 올해 집이 빠지면은
시끄럽다 그래도 과언이 아니고 재필 김재필이 계축생의 십일월 십 풀어줘야 돼. 쉽게 말하면 고주팔자. 다른
남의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어, 신당이 되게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네요.
네, 음, 뒤에만 봐도 바뀌었죠.
그렇죠.
네, 제가 진적을 앞두고 있어요.
음, 네네.
이월 십일일 날, 어, 진적을 앞두고 있고, 또 저희 신어머니, 어, 눈꽃마녀 저희 엄마와 어, 같이 하다 보니까 신당이 우리 엄마 스타일로 바뀌었어요.
어, 어,
또 진적을 하기 때문에 그간 묵었던 유리관들을 다 장식장으로 옮기고 법당과 전환을 또 깨끗하게, 음, 맞춰서 다 각 잡고 통일을 해서 맞췄습니다. 아무래도 뭐 장판이나 카페트나 어떤 이런 고급진 고가구의 어떤 시너지들이 손님들이 오셨을 때 조금 더 편안한, 어, 안정감을 줄 수도 있고, 또 기존에는 좀 만물상 같았어요. <laughs> 그래서 너무 많았어, 제가 생각해도. 그래서 물론 화려하긴 했지만 그 화려함을, 화려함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셨는가 하면 또 이런 고급진 조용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잖아요. 그래서 또 기존의 제 청취자들 분들은 여기에 한반도, 한반도 지도 생겨진 그 반짝이 없어졌다고 서운하실 수도 있는데 고이 잘 모셔놨어요. <laughs> 그래서 이런 좀 <clears throat> 고급진 아늑한 분위기로 바뀌었으니까 기존의 제 청취자분들 또 새롭게 윤도령 방송을 구독해주시고 봐주시는 분들 궁금하시면 들어와. <laughs> 네, 이렇게 이쁘게 바뀌었으니까 앞으로 윤도령 법당, 어, 더 이쁘게 봐주시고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